안녕하세요. 20대 백수 제리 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하지 못한 제가 전에 살던 곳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려는데 우편물이 하나 와있네요. 우편물을 주머니에 넣겠습니다. 제가 전에 살던 곳에 가려면 왼쪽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이번에도 왼쪽으로 가볼게요. 저기 택배차가 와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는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택배차가 오는데 지금이 딱 그 시간인가 봅니다. 지난번에 제가 앉았던 벤치가 보입니다. 오늘도 하늘이 너무 예쁘네요. 제가 나오는 날에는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걸까요? 벤치 뒤쪽으로 보이는 나무 계단으로 올라가면 길 건너 왼쪽에는 초등학교가 있고 바로 앞에 제가 살던 아파트가 보여요. 같은 단지라고 해도 될 만큼 가깝게 위치하고 있네요. 길만 건너면 바로지만 어린이 보호구역 난간 때문에 학교 앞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집값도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초등학교가 가까운 곳에 위치하다 보니 어린이 친구들이 많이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나다니다 보면 할머니, 할아버지 또한 굉장히 많이 보입니다. 오히려 40, 50대 중간 나이대를 많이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여기 주변에 공원이나 산책할 수 있는 곳이 없어서 저녁이 되면 학교 운동장에 산책하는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코로나 전에는 여기에서 에어로빅 같은 것도 했는데 코로나가 시작된 몇 년 전부터는 보이지 않습니다. 정문은 조금 더 가야 했지만 저는 그냥 이곳으로 들어가 볼게요. 저희 가족이 이 아파트를 떠난 이유는 조금 있으면 나올 거예요. 제가 고1 때까지 3번 집에 살고 있었는데 제가 고2 올라갈 때 동생은 중학생이 되었어요. 지금은 이곳에도 중학교가 있지만 그때는 없었거든요. 저도 버스를 타고 학교에 다니고 있는 상황이었고 동생도 그래야 했고 그 당시에 부동산 가치가 높아서 이 아파트 프리미엄이 2천만 원이 넘는 상황이기도 했고 아빠가 1년 동안 멀리 일을 하러 가야 해서 엄마 혼자 우리를 돌봐야 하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어서 학교 가까운 곳에 위치한 아파트에 전세 2년 계약을 해서 그곳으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2년 전세 계약이 끝난 뒤에 4번 아파트로 이사를 오게 되었고 현재는 3번 아파트로 다시 돌아와 살고 있습니다. 운동기구가 보입니다. 산책 나온 기념으로 한번 하고 가볼게요. 요즘에는 아파트나 공원에 이러한 운동기구가 많은데 저는 이것을 제일 좋아합니다. 이거랑 비슷한 건데 양발이 붙어서 옆으로 하는 거 있잖아요. 그것도 좋아합니다. 놀이터 뒤쪽으로 보이는 곳이 제가 전에 살던 곳입니다. 집 앞에 바로 놀이터가 있어서 그런지 가끔 지나가는 길에 심심하면 그네 한 번씩 타고 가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그네가 살짝 수평이 안 맞는 것 같지 않나요? 전에는 말짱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서 그런지 망가졌나 봅니다. 오랜만에 한번 타보겠습니다. 앉으니까 기우뚱해서 조금 불편합니다. 그냥 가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곳에서는 정말 잠깐 살았는데요. 6개월 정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와보니까 반갑네요. 저는 6층인가 7층 오른쪽에 있는 집에 살았습니다. 이제 뒤쪽으로 가면 제가 이곳을 떠난 이유가 나옵니다. 보이지는 않지만 여기 옆이 바로 고속도로예요. 통행이 많은 고속도로라 생각보다 소음이 심합니다. 낮에는 그렇다 해도 밤에는 큰 트럭이 많이 다니는데 이러한 큰 차들이 소리가 더 크고 밤에는 낮보다 소음이 더 크게 들리더라고요. 저희 엄마가 이명이 심하게 있는 데다 잠잘 때 굉장히 예민하셔서 여기서는 살기 힘들다고 바로 옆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이쪽으로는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서 평일에 집에 있으면 종소리가 들리곤 했는데 나름 집에서 그 소리를 들으니까 정겹고 좋더라고요. 강아지랑 산책하는 친구도 보이네요. 막상 나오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이렇게 나와서 햇살을 보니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혼자 나오면 심심하고 지루하기도 한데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걸어 다니니까 혼자가 아니라 정말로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야기하면서 걷는 것 같아서 즐거운 산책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도 저랑 같이 산책해 주실 거죠? 재미없을 수도 있지만 제가 이런저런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다음 주에는 어디로 갈지 지금부터 열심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뵐게요.